11월 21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6장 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아멘. 엘리바스의 제2차 변론 이후에 그에 대한 욥의 답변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엘리바스는 첫 번째 욥에게 이야기했던 내용보다 더욱더 원색적인 표현으로 욥의 무지와 죄를 비난하였고 욥의 아픔과 고난에 대해서 더욱 원론적인 인과응보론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 논리는 결과적으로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그 고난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주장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에게 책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당시 욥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인과응보 사상은 쉽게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지혜가 깊은 고난을 겪어보지 않은 자들에게나 할 수 있는 소리라고 비난하며 자신의 고통에 집중하고 공감해 주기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여의치 않습니다. 서로의 말의 방향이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그를 위로하는 방법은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도록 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엘리바스가 전하는 말에 있어서 잘못된 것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정답에 가까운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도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서 정죄하거나 대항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당연하게 여기는 것과 하나님께서 당연하게 여기는 것은 분명히 다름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욥에게 있어서 위로는 자신의 죄악에 대한 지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뜻하지 않은 고난을 만난 자신의 정직함을 믿어주고 신뢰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의 친구들은 욥의 말에는 전혀 귀 기울이지 않으며 원론적인 이야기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다고 잘 사는 것이 아니고 고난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벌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 일에 있어서 올바른 구분이 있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욥과 같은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여도 나의 정직을 나타낼 수 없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나타나 있는 모습만 가지고 타인을 판단하고 폄하하는 것은 잘못된 위로의 모습입니다. 엘리바스의 위로는 입술의 위로였고 위로를 가장한 비판과 정죄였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함께 울어줄 한 사람의 어깨가 때로는 우리에게 유익할 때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욥은 평안했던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으스러뜨리고 멱살을 잡아 내던지시고 심지어 과녁을 삼으셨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버림받은 비참함을 가감없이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느끼고 있는 모욕과 수치심을 그는 감추지 않습니다. 고통을 토로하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 역시도 삶에 큰 어려움이 있을 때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보다 오히려 화를 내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며 기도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믿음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울부짖음은 하나님을 향한 것이기도 하였지만 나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던 나의 의심을 잠재우기 위한 울부짖음이었습니다. 그 기도의 시간이 지나면 분명한 것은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가게 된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자기 화를 이기지 못하고 떼를 쓰거나 울고 있으면 그 아이를 다그치고 곧바로 그 자리에서 무엇인가 가르치려 하기보다 오히려 잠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부모와 잠시 떨어뜨려 놓습니다. 그러면 자녀도 그 시간에 자신의 감정을 갈무리할 수 있고 부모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두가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고 회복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욥과 같이 자신의 무죄함으로 인하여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악을 저지른 일도 없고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억울함과 원통함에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억울함과 원통함을 잠재우고 고난을 면하기 위한 쉬운 방법을 택하기보다 끝까지 자신의 양심의 정직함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욥은 선택하였습니다. 극심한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유한한 인간이 궁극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은 오직 전능하시며 공의로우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상황을 알아주시고 자신의 정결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모든 어려움들이 지나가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닥친 상황과 형편 가운데 이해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마음으로 나 자신의 마음을 먼저 살피고 근본으로 돌아가 나의 믿음에 대한 물음과 성찰 가운데 신앙의 본질을 다시금 세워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공허한 위로와 평가와 판단 가운데 상처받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정직하게 주님 앞에 나의 마음과 상황을 토로하며 고통 가운데 더욱더 성숙해가는 신앙을 간직하게 하옵소서. 억울한 마음, 원통한 마음이 있어도 끝까지 양심에 정직하게 행하게 하시고 말씀을 의지함으로 신앙의 본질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수능을 마친 수험생들에게 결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삶을 주님께 맡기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종교와 이념 간의 갈등으로 고통받는 땅마다 십자가 복음이 선포되어 용서와 사랑의 땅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소외받는 이들이 환대받는 교회 되게 하시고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며 예수님을 만나는 사랑의 공동체가 늘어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한 해를 지켜주신 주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권사 기도회를 통하여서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가 온 교회로 흘러가 변화의 불길을 일으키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모든 중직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확장을 이루는 교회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탄자니아 조병훈 허선옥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내년에 마지막 학년이 있을 7학년 교실이 잘 마무리되어 초등학교 교육 세팅이 잘 이루어지도록, 전도 트럭이 잘 준비되어 더 힘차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최기숙 집사님 유방암 판정받았습니다. 이후 정밀검사와 수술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 역사하셔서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옵소서. 김민정 이 성도님 갑상샘 암 판정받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임파선 쪽에 2차 발견된 혹이 있는데 검사 결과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예비함으로 잘 진행되게 하옵소서. 이정희 집사님 조직 검사 결과 담도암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수술 날짜를 잡고 있는데 실력 있는 의료진을 만나 수술 잘 받고 완치되게 하옵소서. 이옥림 성도님 등에 생긴 종양치료를 위해 항암 시작하였습니다. 후유증 없게 하시고 완치까지 선하게 인도하옵소서. 서순자 이 권사님 폐암으로 항암하실 때 부작용 없게 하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옵소서. 고부덕 권사님 드시는 항암약으로 12월까지 치료하십니다. 부작용 없게 하시고 체력 주시고 강건하게 지켜주옵소서. 권우승 권사님 암 수술 이후 림프절로 전이되었습니다. 먹는 항암제로 계속 치료 중에 있습니다. 계속되는 항암을 잘 견뎌낼 수 있는 체력과 힘을 주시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을 앓고 있고 1월부터 주사제 치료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소장의 염증이 깨끗이 사라지고 체중도 늘어 일상생활하는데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최경아 집사 아버님 퇴원하시고 가정에서 치료 중입니다. 담대함 주시고 재활에 적극적으로 임할 수 있는 마음 주옵소서.
주한숙 권사님, 차영미 권사님, 윤금덕 권사님, 김진옥 집사님 어머님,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이민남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승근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최혜랑 집사님 아버님을 위해서, 이 외에도 수술 이후 회복 중에 계신 분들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개인 기도하겠습니다.